서인 언니의 컴백 기념 조식입니다.
정아라 해도 되나?
응.
정아가 차려준 조식?
It's 라면 and 아재산 baguette with 서인이가 <laughs> 와, 나라 두 개를 넘어서 공수해 오신 거네요?
이거는 류블라냐에서.
<laughs>
나 이따간 독일에서 점심 먹을 거거든. 야, 진짜 이거 거의 한류스타 스케줄 아니야?
멋있다.
아니야, 진짜 정아 없었으면은.
너무 안전하게 돌아서 다행이야.
그래, 고마워.
레지오젯 24번 플랫폼에서 버스를 탔어요.
제가 지금 대박인 컨텐츠를 발견했는데요. How to sleep well in the bus. 왜냐면 제가 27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지금 또 2시간 버스를 탔는데 이게 레지오젯이랑 플릭스 버스를 탔거든요. 근데 플릭스 버스는 플릭스 버스 와이파이가 있어요. 이거 꿀팁. 플릭스 버스는 물, 판타, 콜라 이렇게 팔았거든요. 2유로 정도에. 그리고 이 발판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키가 168인데 이렇게 내리면 다리를 뻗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발판을 내리지 않으면 밑에 의자까지 다리를 뻗을 수 있어서 더 편하고 이렇게 허리를 꼿꼿이 세울 수 있고.
이 상태로 한쪽만 내리면
아, 이렇게 딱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 아니 이 의자는 가만히 있고 나만 내리면 여기 홈이 생겨.
아, 거기다 대자고?
그래서 여기서 대고 이렇게 잘 수가 있어요.
아, 언니가 하루를 꼬박 넘게 버스만 탔더니 이런 <laughs> 잔기술이.
그래서 이거 좀 컨텐츠 대박이지 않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 지금 무슨 상황인지 말해줘.
지금 저희 상황은 독일 국경을 넘어왔는데 경찰서 앞에서 커트 당했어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여권을 다 보여달라.
여권 뺏겼어.
버스에서 내려서 여권 보여달라. 그래서 여권 다 주고 지금 여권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원래 도착 예정 시간이 2시 반인데 지금 2시 반이에요.
한 여기서 진짜 한 15분, 20분만 가면은 도착하는데.
지금 40분 걸렸어. 38분. 왜냐면 내가 아까 1시 57분에 일어났거든?
응. 아, 진짜 여기 40분 있었어, 우리 집?
57분에 일어났고, 우와, 독일이다. 좀 흐리네. 역시 독일은 좀 추울 것 같아. 라는 생각하자마자 갑자기 <laughs> 내리래.
뭐야?
폴리스가.
뭐 원래 이렇게 독일 국경 그건 빡센가?
근데 나 저번에 베를린이랑 그땐 코로나인데도 베를린이랑 프랑크푸르트랑 그냥 헝가리에서 비행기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잡았어.
그러니까 누가 뭐를 잘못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근데 무섭게 해.
맞아. 아무튼 그런 상태랍니다. 아직도 여권을 못 받았어. 지금 승객 한 분이, 지금 승객 한 분이 여권 이름 불러주면서 나눠주고 있어. 드디어 드레스덴 간다. 독일 드레스덴 도착. 확실히 또 느낌이 다르네, 건물들이. 엄청 도시적이구만. 뭔가 그리고 되게 네모네모하달까. 도착! 드레스덴. 네. 아, 살짝 공사 중이긴 한데 지금 저는 츠빙거에 도착했습니다. 미술관이 한가득 있는. <gasps> 너무 이쁘네요, 건물들이. 얘 너무 이뻐. 갑자기 까마귀 떼들이 막 하늘 위로 지나갔어. 아무튼 여기 너무 예쁘고 아름답다. 진심. 서윤! 가자, 마켓에. 일로 와. 저 사람들이 서 있던 거네, 위에?
어?
사람 조각.
그러네.
오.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오. 그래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갈 건데 가면서 안 가본 길로 가보려고요. 저기가 드레스덴에서 제일 유명한 크리스마스 마켓! 진짜 미쳤다. 여긴 뭐야? 아니, 슈톨렌! 슈톨렌.
이게 슈톨렌이야?
위에 설탕이 져. 먹어볼 수 있나?
슈톨렌 하나 사가야 돼.
좋아.
너무 맛있는데?
1kg에 19유로. 갔다 올까?
응.
응. 이거 너무 맛있다. 기다려. <laughs> 아니, 신발. 아, 집에서 시키 아깝네. 다음 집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소세지인가 봐. 응? 이건 뭐지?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가 더 먹을 게 많아.
응.
우와, 와플이네.
아, 뭐 어떡하지? 이게 갈 때마다 놓치지 말고 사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 있겠지?
아니야. 4시 38분이야. 4시야. 일단 쭉 보고 나는 저거 뭐지?
좋아, 좋아.
설탕? 저거?
슈톨렌?
슈톨렌?
어.
사고 싶긴 해. 좋아, 좋아.
원래 저게 하나를 사가지고 12월 25일에 올 때까지 한 조각씩 밥 먹고 나서 먹는 거거든?
너무 좋아.
아, 미쳤어. 너무 예뻐, 근데. 오리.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 진짜 누군가 크리스마켓을 가고자 한다면 고개를 <laughs> NG요?
드레스
다시. 누군가 크리스마스 마켓을 가고자 한다면 고개를 들어 <laughs> 드레스덴을 보게 하라. <laughs> 저 위에도 있네. 2층이야.
In meinem Kühlschrank sitzt ein Schneemann. In meinem Kühlschrank sitzt ein Schneemann. Seine Kugeln glänzen weiß.
이걸 살 거예요. 망고 펀치. 우리 빵. 아니, 하도 여기 망고 펀치 써있으니까 너무 먹어야 될 것 같잖아. 연기나. Thank you. 오! So mango's here. 망고 펀치. 술인데 망고야. 먹어봐. 너 와인 먹어.
어우, 달아.
와인. 저녁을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비가 와요. 응? 여기.
너무 예쁜 식당에 도착했어요.
오늘
드레스덴에서의 내가 좀 해보자. 저도 옐로티비 출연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사슴고기. 그다음에 쑥.
옆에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사슴고기거든요? 근데 독일에서 크리스마스 때 먹는 되게 특별한 겨울 음식이라고 하셨고, 이거는 감자인데 감자를 갈아서 이렇게 뭉쳤더니 엄청 chewy한 쫀득쫀득한 식감이 들고, 이 소스가 베리류가 들어간 것 같은데 엄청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너무 좋은 선택이에요.
사진이라도 찍을.
진짜 제가 정신없이 먹느라 영상을 못 찍었는데 딱 옆에 대각선에 앉아 계시던 할아버지 손님이 계셨거든요.
그분이 이제 저희 음식 먹는데 막, 아, 이제 이건 어떤 음식이고 어떻고 다 설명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밥을 다 먹고 디저트를 먹자 이래가지고 디저트를 고르려고 하는데 또 이제 추천을 받았죠. 아, 밤때라 케이크가 많이 없을 거다. 가서 케이크 앞에 뭐뭐 있는지를 먼저 보고 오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서는 이거 괜찮고 이거 괜찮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시켜 먹으려고 다시 자리에 돌아왔어요. 아, 이 할아버지는 먼저 다 저녁을 드셨기 때문에 이제 가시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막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좋은 식사였다 이렇게 해서 thank you thank you 다 하고 Merry Christmas 하고 Happy New Year도 하고 막 다 했는데 저희가 이제 고르려고 했거든요, 케이크를.
근데 갑자기 그 서빙 해주시는 분이 오시더니 옆쪽 테이블 손님께서 케이크 2피스를 주문하고 가셨다고, 계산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언니 오더만 했다는 건가?
진짜.
에, 설마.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오더만 해주셨다고?
아니, he ordered라고 했는데 진짜 산타가 없다고? 산타는 여기 있었어. <laughs> 산타가 선물해준 케이크 두 piece입니다. 이거는 apricot 살구 poppy 케이크라고 해서 여기서 많이 먹는 케이크라고 했고, 이거는 마지팬 위에 이렇게 견과류랑 초콜릿이 올라가 있는 케이크라고 아까 하셨어요. 너무 둘 다 맛있겠다. 진짜 산타 감사해요. 맛있는 식사, 디저트까지 완료. 정말 노상의 민족이라니까. 언니랑 너무 재밌게 수다 떨면서 걸어오느라 영상을 못 찍었네. 목말라가지고 중간에 <laughs> 맥도날드 들어가서 제로 콜라 시킬라 했는데 제로 콜라가 없고 콜라 라이트가 있대요. 여기는 코카콜라, 콜라 라이트, 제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가는 버스를 탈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좀 일찍 와서 앉아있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터미널 들어왔더니 또 크리스마스 트리가 엄청 크다. 기본적으로 유럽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 정도 길이가 아니면 <laughs> 트리 취급을 안 하나 봐. 버스 정류장 도착. 한국인들밖에 없어. <laughs> 버스야 와라. 다 같이 버스 기다리는 몇 시죠 언니? 10시 차인데 10시 32분. 30분, 사실 온 거는 한 그때 왔으니까 4, 50분째 기다리는 중.
9시 40분?
언제 집에 갈 수 있나요? 내일? <laughs> 나 너무 추워. 어떡해. 춥고 추우고. 캐러플 집에 가서 꼭 먹고 자자. 우리 언니.
아니, 나 투 아파야 돼.
여러분, 앞으로 와, 비 언니 진짜 많이 와. 여러분, 앞으로 유니언 버스라고 있을 거예요. 그거는 진짜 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인터넷 후기도 지금 차를 기다리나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지연이 기본 4시간, 5시간인 거예요.
추우니까 안에 들어와.
내 말이.
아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원래 10시 차거든요? 10시 차인데 지금 11시 55분이에요. 저 2시간을 기다리고 있고 기다리는 사람들 다 한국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을 했죠. 지금 밖에 너무 춥고 지금 비도 이렇게 많이 오는데 연합을 해가지고 30분씩 교대를 하면서 혹시 버스를 기다릴 생각 없느냐. 대합실에 있는데 밖에보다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 편의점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밤 12시까지인 것 같아요. 시간 한 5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다녀오셔라. 물 사실 거면 빨리 지금 물 사시고. <laughs> 진짜 K 한국인의 정이란 것을 내가 지금 보여주었다고.
나 진짜 너무
근데 진짜 서연 언니가 지금 <laughs> 아니 지금 숙소에서 침대에서 잠을 못 자고 버스에서 이틀째 자왔는데 오늘도 이러면 진짜 언니는 그냥 내일 숙소에서 편안히 쉬는 걸로. 저 혼자 또 여행해도 <laughs> 괜찮으니까 언니는 숙소에 있는 걸로. 그래서 지금 한국 연합팀들이 아직 편의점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한 발 빨리 물과 과자를 샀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빵을 사가지고 일단은 그걸 먹으며 연명할 생각입니다. 뭐 자지도 못해. 대합실이라서 그냥 진짜 뜬 눈으로 <laughs> 노상 가야 돼. <laughs> 아, 노상의 민지. 제발 정차였으면 좋겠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저희 예감엔 뭐 차가 지나갔거나 이건 아닌 것 같고 진짜 차가 안 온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12시부터 12시 30분까지 대기를 하다가 2시 이후로 넘어가면 그냥 기다리는 거 포기하고 아침 첫 기차를 타고 갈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오픈 채팅도 만들었어요. <laughs> 진짜 너무 웃기네. 저 독일 와가지고 한국인 친구 생기다 갈 것 같아요. 재밌다. 인생사 너무 재밌다.
너무 추워.
어느덧 새벽 1시 17분. 교대를 하면서 차가 오는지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일 아침 7시, 내일이 아니네. 오늘 아침 7시에 기차를 탈 것만 같아요. <laughs> 나 얘 맑은 광인 같네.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어, 과자가. 진짜 겁나 귀엽다. 되게 하찮게 생겼어. 오감자 스타일. 맛있네. 저희는 지금 <laughs> 7시까지 버티기 위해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2023년 개잘 되려고.
맞아? 여기 호텔 이걸로 올라가면 돼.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들어온 호텔이 너무 괜찮은데. 게임기스. 기다려. 7시까지 차 타러 갈게. 하, 진짜. 그냥 술이나 마실까? 갈게. 오늘 킹받는데. 고단해가지고. 완벽한 새우인데 지금. 언니 잘 자. 새벽 6시. 아침 7시입니다. 모두가 모였고 승강장에. 집에 너무 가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진짜 유니온 버스. 네. 프라하.
황금 하늘이네 오늘은.
드디어 도착. 여기 드레스덴에서 프라하 2시간 반 걸리는 거리를 저희가 무려 12시간.
Dámy a pánové, hlášení o přípojích ve stanici Praha hlavní nádraží.
<laughs> 너무 감격스러워. 택시 불러서 가야지 이제. 집에 가자 집에. 집에 가고 싶어. 집에 보내주세요.